2월 18일 금요일 오후 3시 28분 좋아요, 구독 꾹꾹. 코스피 과학자 피터입니다. 코스피 선물지수부터 보겠습니다. 예, 코스피 선물지수가 코스피의 200개 종목을 모아놓은 거죠. 그래서 코스피 선물지수가 대형주 위주기 때문에 이게 현물시장을 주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선물지수를 유심히 봐야 된다. 그러면 업종 지수로 코스피 2000 지수로 봤을 때는 21선에서 지금 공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지금 오늘도 예, 안착을 할랑말랑, 예, 어저께 아침에 살짝 밀렸다가 어저께 여기서 도치 달고 애매한데 선물지수는 예, 이렇게 딱 이쁘게 21선을 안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예, 그래서 우선은 제가 이제 어저께는 방송이 개인 사정이 있어서 못 찍는다고 미리 말씀드렸고, 그래서 오후에 올려드렸어요. 멤버십 게시판에 그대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빨간 거, 요거 보이시죠? 빨간 거. 그래서 여기 최대가 한 여기 380 아니면 여기. 우선은 여기까지는 목표를 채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위험한 데는 여기 한 360 전후. 그래서 레인지가 여기 음의 기운이 서린 여기 레인지에서 360과 367 요 작은 레인지에서 이제 레인지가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레인지가 이렇게 좀 커졌다. 그래서 요 안에서 아마 당분간 등락을 하면서 박스권을 만들 것 같아요. 예, 바로 이렇게 막 V자로 쭉쭉쭉 요즘 여러 상황상 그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런데 요까지는 이제 한번 올라갈 수 있고, 그래서 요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다가 방향을 설정하겠죠. 그럼 이제 이평 이렇게 내려와야죠. 61선이거든요. 요 녹색이 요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여기서 버티면 이렇게 돌죠. 노란 게. 그러면서 뭔가 3월 달을 노리는 건가? 3월 만기 때 뭔가 방향이 나오지 않나. 그래서 그때를 기반으로 뭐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강북으로 갈까, 강남으로 갈까. 예, 이게 또 결정될 것 같아요. 우선 박스권에 진입을 한 걸로 보인다. 예, 보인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특이한 거는 코스피입니다. 아니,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을 보면 우선 코스닥 지수로 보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로 보면, 아, 잘못 봤네요. 코스피, 아까 대형주를 봤네요. 코스피로 보면 21선을 지금, 예, 보시면 안착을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예, 코스피로 봤을 때. 그쵸? 예, 안착을 못하고 있는 거 보이지만 밀리고 있죠. 지금 21선에서 오늘 21선까지만 딱 올렸고 어저께 올렸다 밀리고. 그런데 대형주, 대형 1등부터 100등 얘는 강한 모습, 1등부터 200등은 코스피 200은 예, 안착.
보이시죠? 예, 틀립니다. 그 다음에 <coughs> 코스닥이 이제 지금은 좀 약간 중심 뭐 중요한데, 코스닥을 보면 얘가 여기서 바닥을 요까지 저점을 또 요 저점 한번 밀렸던 요 급락했던 저점을 다시 한번 터치했다가 장대로 뽑고 어제 잠깐 쉬고 오늘 또 어저께보다 좀 더 위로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굉장히 센 모습입니다. 아직은 21선 를 닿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세다. 여기 보시면 되고, 코스닥 150, 예, 코스닥을 주도하는 코스닥 150의 차트가 좀 요게 이제 어떤 시사점을 여러 가지를 주는데, 여기가 저점이고 요 꼬랑지까지 밀려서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었는데 이때 5%를 넘게 올리면서 외인들이 올렸어요. 프로그램으로 올렸습니다. 프로그램 매수가 장중에 계속 돌아오면서 끝나는 그 시간까지 한 번도 안 쉬고 one way로 땡겼습니다. 그저께입니다. 예, 보겠습니다. 그저께를 보시면, 예, 여기 예, 끝까지, 예, 기계로 땡겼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기계로 땡기느냐, 예, 뭘로 땡기느냐, 박스로 땡기느냐, 그다음에 뭐 그냥 매매로 땡기느냐, 뭐 아니면 프로그램 박스로 땡기느냐. 근데 이게 지금 프로그램 박스로 땡겨버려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땡겼어요. 근데 어저께도 쭉 잘 가고 있었는데 우크라이나 어쩌고저쩌고 그걸로 장중 변동성을 주고 오늘 다시 한번 아침에 쉬는 듯 하다가, 예, 또 프로그램이 들어왔어요. 또 땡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코스닥이 아침에 헤매다가 여기서 쭉, 예, 이렇게 프로그램은 이렇게 좀 이쁜 모습이 나와요. 그래프가 꾸준합니다. 계속 기계들이 사기 때문에. 그래서 코스닥이 좋아요. 그리고 그래프를 봤을 때도 망가지는 자리에서 장대를 뽑아서 들어올리면 바로 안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오늘 다시 장대를 또 세웠기 때문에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당분간 더 괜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코스닥은 코스닥 150 지수로 보면은 1300 정도. 예, 우선 여기는 좀, 미치면 가능은 한데, 미치면 1300, 예, 60, 70까지도 가능한데, 우선은 1300 정도까지를 레인지로 해가지고 여기서 요 아랫단에서 박스권을 여기죠, 여기서 박스권을 형성하지 않나. 코스피랑 밴드가 좀 틀립니다. 그리고 업종으로 보면, 아, 네, 제가 예상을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또 계속 예상하고 있네요. 예. 그냥 욕 먹어도 그냥 뭐 떠들겠습니다. 얘도 하던 게 버릇이 돼가지고, 복귀만 하면 재미가 없어요. 뭐 올라고 뭐 내려고 이거 백날 얘기하면 뭐합니까? 예, 틀리더라도 그냥 소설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틀렸니 맞았니 그런 얘기 하면 무조건 차단하니까, 예, 그거 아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여기 보시면 여기를 이제 했기 때문에 요 아래까지보다도 요 아래 850 정도부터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니까 930. 예, 코스피 지수는 요게 박스권으로, 예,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하는데 이게 막 팍팍팍 올라간다기보다도 이 장중에 계속 급등락을 주면서, 예, 선물지수를 보면 여기죠. 이렇게 보면 여기를 쭉쭉 올라가는데 막 이렇게 막 지저분할 것 같아요. 되게 여러 가지 변동성을 주면서, 예, 업종으로도 볼게요. 코스피 업종은 박스가 이제 열로 돌아왔으니까 2660에서 2850, 예, 라인 정도 여기를 박스권인데 지저분하게 움직인다. 그래서 한 1, 2주 정도는 우선 이렇게 뭐 되지 않나, 이렇게 여기서 움직이지 않겠나. 그리고 방향성을 다시 모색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예상이 되고, 그러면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개별주 위주로 해야 되는데 중소형주를 집중적으로 노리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보면, 보시면 중형주, 소형주 훨씬 좋죠. 예, 대형주 0.18밖에 안 올랐어요. 하고 중소형주가 오늘 코스피의 보합을 만든 거예요. 오히려. 예, 얘는 밀렸고 보시면 안 좋아요. 대형주는 안 좋지만 저 아래 내려갈수록 좋죠. 그래서 중소형주 코스닥을 집중적으로 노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당분간 짧게 1, 2주 정도 짧게 매매를 하실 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업종도 봐도 자 보세요. 대형주에 오늘 보시면 요 빨간 거 하나 떴죠. 그런데 중형주 보시면 장대예요. 연삼일, 예, 커요. 다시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예, 보세요. 요 대형주 요 3개, 그 다음에 중형주가 훨씬 뭔가 강한 모습이죠. 그리고 소형주 보면 아 강하죠. 예, 강해요. 그리고 코스닥, 예, 코스닥 보시면 아, 예, 이쁘죠. 예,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코스피 중소형주 코스닥 종목을 위주로 하는데, 지금 코스닥을 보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코스닥을 찍어서 보면 엉망입니다. 많이 빠져가지고 좀 난리 법석이에요. 이렇게 일봉상으로 보면, 자, 여기서부터 다시 보면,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뭐 올라도 지 혼자 못 오르고 있고, 에코프로는 살짝 머리 들고 있고, 예, L&F 뭐 갈랑말랑, 펄어비스 갈랑말랑, 카카오게임즈 갈랑말랑, 위메이드 뭐 좀 머리 들고 있고, HLB 아씨 뭐 애매해. 예, 셀트리온 보고, 천보 아 갈랑말랑, CJENM 좀 살짝 땡겨보려고 그러고, 리노 가고 있어요. 이게 보시면 지금 연삼일 동안 코스닥을 쭉 차트를 찍어보시면 눌린 애들이 있어요. 이거는 별로예요. 예, 이렇게 지금 세트론 눌러있죠. 이렇게 눌러있으면 이런 거 건들지 말고 연삼일 동안 그래도 뭐 이렇게 머리를 드는 애들이 있습니다. 예, 리노, 예, 보세요. 리노 머리 들죠. 예. 뭐 시제는 별로고, 예, 스튜디오 드래곤 막 머리 들죠. 요런 놈들 위주로 눌러줄 때 공략해야 돼. 오늘 아침 같을 때 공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트위터로 오늘 아침에 힌트 드렸어요. 예, 눈치 빠르신 분들은 그거 보시고 제 어저께 멤버십 게시판 올려드린 거 보시고 바로 매수하셔서 오늘부터 수익이 나고 있었을 것이다. 예, 해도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요런 종목 위주로 하는데 이게 아마 연속성이 없을 거예요. 만약에 이제 코스닥 지수가 여기서 코스닥 지수가 만약에 예상 밴드인 뭐 여기까지 뭐 쭉쭉 뭐 이게 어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겠지만 여기까지 올라간다. 네, 여기까지 뭐 한 800, 900, 뭐 50, 예, 맞아 올라간다. 그럼 올라가면 스튜디오 드래곤이 지금 가령 코스닥 요 대형주 중에서 지금 상태가 좋은데 얘가 같이 얘처럼 이렇게 가느냐, 이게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면 얘는 대충 이렇게 머물고 다른 놈이 올라가고 다른 놈 중에서 빠진 놈 중에서 머리 들고 있는 놈, 예, 천보 만약에 머리를 살짝 든다. 그러면 이제 천보가 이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교체 매매가 벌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예, 지금 스튜디오가 그래서 만약에 스튜디오가 탔다 그러면 어느 정도 오르면 여기서 물량을 조금 조금씩 줄이면서 이제 다른 놈을 갈아타고 이런 식으로 빠른 교체 매매, 완전 선수들만 할 수 있는 그런 박스권이지 뭐 들고 있으면 뭐 쭉쭉 간다 이거 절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제가 그 프로그램 들어오는 거를 종목을 쭉 보니까 돌리고 있어요, 얘네들이. 그래서 종목이 아마 순환매로 돈다. 예, 그런데 지금 오늘 봤을 때 오늘 기준으로 연삼일 동안 이렇게 비비적거리고 있는 놈은 그냥 건들지 마세요. 예. 움직이지 않는 놈은 이거 아니야. 이런 애는 아니고 그래도 며칠 동안 머리 든 놈 위주로, 예, 뭐 올리는 날 따라 붙지 마시고 이렇게 눌림목 줄 때 사는 게 좋죠. 그래서 그런 교체 매매 위주로 중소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 중소형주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대형주는 이게 이제 그 지금 올라도 대형주가 가기가 힘든 게 지금 우선은 박스권이에요. 어떤 방향성이 결정되지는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올라봤자 뭐 우선은 300, 8, 8, 300 지수로 800 정도, 80 정도까지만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벌써 368, 70이기 때문에 밴드가 작아요. 그러면 뭐 대형주 얼마나 먹겠습니까? 예, 올라가 봤자. 그래서 대형주는 뭐 그냥 그렇다. 그리고 뭐 그냥 나는 좀 보수적이고 아직도 애매한데 뭐 우크라이나 전쟁도 뭐 할지도 모르겠고 뭐 인플레도 어쩌고 그러면 뭐 쉬었다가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하셔서 또 박스권에서 어떤 패턴을 만드는 거 보고, 예, 뭐 그때 따도 되지 않나. 어떻게 이게 딱 잡아서 뭐 딱 팔고 이거 하겠습니까? 예, 그거는 뭐 거의 불가능한 거니까 안전매매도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예. 지금, 예, 짧게 짧게 최대한 짧게 한번, 예, 그래서 오늘 뭐 올랐나 뭐 내렸나만 대형주 한번 보면, 대형주 코스피는 그냥 다 별로예요. 예, 그리고 카카오페이가 이제 지금 연이틀 같은데, 예, 연이틀, 예, 머리를 들고 있고, 근데 이게 이제 이게 뭐 추세를 돌렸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고, H&M이 실적 잘 나온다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아모레가, 예, 다 포기하고 있을 때 이제 지 혼자 막 올라왔죠. 근데 계속 오르냐? 예, 요거는 이제 뭐 많이 올랐으니까 한 20만 원 저항 주에서 요게 저항 자리거든요. 요게 장대 맞은 자리. 딱 맞죠? 장대 맞은 자리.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이제 좀 시간 좀 걸리지 바로 치고 나가기는 아무래도 보시피 <clears throat> 그렇게 보이고, 뭐 두산중공업이 뭐 이제 원전이 없으면 안 된다. 예, 근데 뭐 회사 자체가 그냥 그래요. 예. 예, 에스코야 테크놀로지 뭐 요 정도고, 이제 코스닥은, 예, 오늘 아침에 싹 죽었다가 파란불이었다가 이제 빨간불로 확 이제 전환되기 많죠. 그래서 요거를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서 눌림목을 눌러주는 날, 예, 올리는 날 따라 붙지 마시고, 갭, 특히 갭으로 뛰어서 막 가는 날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바로 못 가요. 지그재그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고 월요일 날이, 다음 주 월요일 날이 미국장 휴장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장 나온 걸 가지고 월요일 날 한 게임을 하고, 그 다음에 월요일 날 미장이 휴장이니까 그걸 가지고 화요일 날 무슨 짓을 할까. 예, 월화, 다음 주 월화가 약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주말 잘 보내시고, 예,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감사합니다.